어떤 할아버지가 일평생 돈을 많이 모았는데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니까 참 공허하더랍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돈을 가지고 세계 여행을 한번 해야 되겠다. 은행을 찾아갔어요. 찾아갔더니 은행 창구에 예쁜 아가씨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 아가씨에게 내가 세계 여행하려고 하니까 돈 좀 바꿔달라고 그랬답니다. 그랬더니 그 창구 아가씨가 뭐라고 그러냐면, 할아버지 엔화 드릴까요? 아니면 달러 드릴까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할아버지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아니 내 나이가 지금 몇인데 애를 낳고 지금 내가 딸을 낳냐고. 아니 할아버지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일본 돈 드릴까요? 미국 돈 드릴까요? 그런 얘기예요. 엔화 달란 말을 달러 달란 말을 잘못 알아들은 거지. 여러분, 우리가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인생이 참 공허해질 때가 있어요. 열심히 살아온 것 같은데 이상하게 마음에 기쁨이 없는 때가 있어요. 심리학적 용어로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플루엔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플루엔자. 이 두 단어가 조합된 것인데 opulent라는 말은 풍요로운 그런 뜻이에요. 인플루엔자, 이건 우리가 잘 아는 유행성 독감을 말합니다. 풍요라는 말과 독감이라는 말을 합쳐가지고 어플루엔자 이런 말을 써요. 우리말로 굳이 번역하면 풍요병, 부자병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2000년대 초반에 주로 미국에서 말이죠, IT 산업이 각광을 받으면서 하루아침에 억만장자가 된 30, 40대 CEO들이 많았어요. 옛날에는 사업이라고 그러면 뭐 물건을 만들고 뭐 자동차를 만들고 뭐 냉장고를 만들고 그런 게 사업인데, 요즘은 그냥 프로그램 하나 만들면, 앱 하나 잘 만들면 하루아침에 그냥 억만장자가 되는 거예요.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는데 이 젊은 CEO들이 바로 이 풍요병, 부자병에 걸린 것입니다. 인생이 공허한 거예요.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약물 중독에 빠지기도 하고 지나친 과소비에 빠져가지고 쓰지도 않는데 막 명품 백을 몇백 개씩 집에 쌓아놓고 몇 억짜리 스포츠카를 막 수십 대씩 집에 사다 놓고 타지도 않아요. 근데 그걸 통해서 자기의 인생의 그 불만족, 결핍을 채워보려고 하는데 오히려 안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문가들에게 상담을 받으러 옵니다. 그럼 전문가들이 여러 가지 이제 치유책을 내놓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원봉사입니다.
자기 가진 돈을 기부하거나 재능을 기부하거나 시간을 기부하거나 육체적으로 가서 노동을 기부하거나, 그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도 먹고 살 만한 많은 돈이 있지만 직접 가서 자기의 것들을 내놓는 거예요. 그랬더니 오히려 기쁨이 생겨지게 되고 인생의 만족도가 높아지게 되고 인생의 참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영적으로 아직 어린아이 수준에 있을 때는 무엇인지 나한테 채워져야 뭔가 기쁨이 있어요. 교회에 오니까 이 사람도 나를 알아주고 저 사람도 나를 잘해주고 내가 뭔가 부족하다 그러면 그냥 목사님도 와서 먹여주고 장로님도 와서 채워주고 그래야 막 기쁨이 있고 그래야 좋은 교회라고 평을 합니다. 근데 영적으로 점점 점점 점 성장해가고 성숙해 가면요, 그게 아닙니다. 오히려 내게 가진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겼더니, 다른 사람에게 베풀었더니 오히려 말할 수 없는 천국의 기쁨이 내 안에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이걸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세상에서는 무조건 쟁취하라고만 말하는데 내 손을 벌려서 새해 복 많이 주었더니 오히려 2023년도가 내게는 기쁨의 해요, 행복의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새해 표어가 다시 일어나 큰 빛을 발하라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큰 빛을 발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첫 번째, 헌신의 빛입니다. 이 헌신의 빛이 꺼져버리면 큰 빛을 발할 수가 없죠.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이 이런저런 이유로 헌신의 빛이 사그라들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그 헌신의 빛을 불태우길 바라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가정이 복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성경 상식 퀴즈 하나 낼까요? 다른 교인들은, 다른 교회 교인들은 잘 몰라요. 우리는 수준이 높은 대광교회 교인들이니까 한번 맞춰보십시오. 성경은 66권으로 돼 있죠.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 근데 66권 가운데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란 단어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성경이 있습니다. 66권 중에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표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성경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아니, 눈치라도 있어야 어떻게 살아가려는데. 어디라고요? 에스더. 우리 교회 수준은 이렇게 높은 거예요. 딴 데 가서 모르 다른 교회 교인들은 절대로 맞추지 못합니다. 에스더에는요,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가 우리 성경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직접적인 표현은 없지만 하나님의 역사 속에 민족 가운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개입하셨는지를 보여줘요.
이 에스더의 주인공은 에스더 아닙니까? 이 시대의 역사 배경을 제가 짤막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이해를 잘 하시려면 등장인물을 조금 알고 계셔야 돼요. 에스더가 있습니다. 에스더의 사촌 오빠가 있어요. 모르드개입니다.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주인공이에요. 반면에 악당이 있습니다. 악당. 누구지요? 하만입니다. 하만. 악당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하만이 있어요. 그리고 조연 배우들이 등장합니다. 누가 있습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있어요. 그리고 하닥이라고 하는 궁궐 내시가 있습니다. 주요 등장인물을 기억하셨죠? 자, 이제 제가 쭉 설명합니다. 자, 이 역사적 배경은 아하수에로 왕이 페르시아를 통치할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가 자기의 왕권을 자랑하고 페르시아가 얼마나 강한 나라인지를 자랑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 있는 귀족들, 장군들을 다 모아다가 무려 6개월 가까이 잔치를 베풉니다. 매일 술 먹으며 춤을 추며 놀고 먹고 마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잔치가 다 끝날 때쯤에 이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의 왕비를 좀 자랑하고 싶었어요. 와사다라고 하는 왕비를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 많이 이뻤거든요. 그 나와라 그랬는데 이 왕비가 말을 안 들은 거예요. 그래서 아하수에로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 왕비를 폐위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대신 왕비로 세운 사람이 바로 에스더예요. 자, 에스더는 아버지 엄마가 유대인입니다. 바벨론 포로기에 끌려왔어요. 근데 아버지 엄마가 일찍 죽습니다. 고아가 돼요. 그걸 안타깝게 여긴 사촌 오빠였던 모르드개가 이 에스더를 거두어서 양육합니다. 이 모르드개는 누구냐? 궁궐의 문지기예요. 그러니까 왕궁의 하급 공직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에스더가 왕비가 되고 한 5년쯤 지났을 때에 악당이 등장해요. 누구라고요? 하만. 하만이 국무총리가 됩니다. 국무총리는 당시 권력서열 2위예요. 무서울 것이 없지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다 이 하만에게 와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해요. 근데 유독 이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은 신앙적 양심 때문에 하만에게 무릎 꿇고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괘씸한 거예요. 아니, 감히 나한테 절을 안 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인간을 골탕 먹일까 하다가 유대인인 걸 알게 되고, 그래서 유대인들을 처치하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많은 뇌물을 준비해요. 그리고 가가지고 아하수에로 왕을 찾아갑니다. 폐하가 통치를 잘 하려면 저 유대인들이 없어져야 됩니다. 저 유대인들이 골칫거리입니다. 이거 다 받으시고 저 유대인들을 진멸하소서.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그 뇌물에 눈이 어두워서 당시에 약 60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을 12월 13일 날 진멸하도록 조서를 명합니다. 그들은 아무 죄도 없이 유대인이란 이유만으로 한 11개월 후 12월 13일이 되면 다 죽게 생긴 거예요. 그때 모르드개가 이 소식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궁궐 내시 하닥에게 부탁을 해요. 궁궐 안에 있는 에스더는 지금 이 상황을 잘 모르니 가서 에스더에게 이 전가를 좀 전해줘. 당신이 왕 앞에 나가서 이 민족을 좀 살려주옵소서라고 간청해 주기를 바라는 전가를 하닥을 통해 에스더에게 보낸 것입니다. 답장이 왔어요. 에스더가 뭐라고 답장이 왔느냐? 당신도 잘 알다시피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내가 먼저 내 맘대로 갔다가는 그냥 그 자리에 죽습니다. 다행히 왕이 긍휼을 베풀어 가지고 금 지팡이를 내밀면 살지만 그렇지 않으면 죽습니다. 나도 지금 왕 앞에 나가지 못한 지가 30일이나 됐습니다. 그 답장을 받고 모르드개가 다시 하닥을 통해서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다 이해가 되셨죠? 제가 설명을 워낙 잘해가지고. 자, 모르드개가 다시 에스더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자, 뭐라고 권면합니까? 13절 보십시오. 13절. 시작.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너는 왕궁에 있다고 해서 너 혼자 목숨을 건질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차피 우린 다 유대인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 아하수에로 왕이 내린 그 조서대로 한다면 왕비도 예외가 될 수 없는 거예요. 다 죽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나와 공동체는 떨어뜨려서 생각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공동체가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겁니다. 우리 가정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예요. 우리 회사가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죠. 우리 나라와 민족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예요. 우리 대광교회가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줄 믿습니다. 아유, 교회는 어떻게 되든 뭐 교회가 연초에 그냥 헌신자 사역자가 없어가지고 그냥 목사님 저렇게 애가 타고 여기저기서 어려움이 있다는데 뭐 되든 말든 나는 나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안 되면 나도 안 되는 거예요. 나라가 안 되면 나도 안 되는 거예요. 교회가 잘 부흥하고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야 내 신앙생활도 평안해지고 하나님의 축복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하여 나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또 어떤 분은 오해해가지고 또 너무 나 중심으로 생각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거는 빼는 분이 있어요. 그게 아니라 교회가 잘 된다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도 포함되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서울의 광염교회라고 하는 분이, 아니, 광염교회 조염산 목사님이라는 분이 감자탕 교회 얘기를 썼는데, 그분이 이제 그 교회에 처음 이제 목회를 하는데 교인끼리 맨날 싸우더래요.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그 당사자들을 불러놓고, 집사님 왜 이렇게 맨날 싸우냐고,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랬더니 그 싸우던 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교회 잘 되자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주 전교인들을 불러놓고 선언을 했대요. 앞으로 우리 교회는 잘 되는 교회가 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냥 적당한 교회면 좋습니다. 적당한 교회. 예? 교회를 잘 되게 한다고 하는 것이 오해해가지고 내 입맛대로 내 고집대로 되는 게 잘 되는 것으로 착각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자꾸 자기 주장만 하고 다투는 거예요. 그럴 바에는 그냥 적당한 교회가 좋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잘 된다고 하는 건 때로는 내가 좀 손해볼 수도 있어요. 내가 양보해야 할 필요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잘 돼서 우리 장로님이 잘 됐다, 우리 신청 권사님들이 잘 됐다, 우리 집사님이 잘 됐다, 새로운 교인들이 잘 됐다, 그게 다 나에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공동체 의식이에요. 이게 첫 번째 모르드개의 권면인데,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나오지 않지만 모르드개라는 인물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이 어떻게 섭리해 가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권면을 보세요. 그 다음에 14절입니다. 시작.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모르드개는 확신합니다. 지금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네가 혹 도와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 이 민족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네가 해야 할 일이 있지 않느냐. 네가 지금 왕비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 네가 타지에 와서 고아로 살아갔는데 의지할 것, 기대할 것, 꿈과 소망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왕비의 자리까지 오르게 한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니었겠느냐. 이게 모르드개의 입을 통해 나온 말이지만 하나님의 의중이 담겨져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지난달에 뜻하지 않는 부수입이 생겨가지고 이게 어쩐 일이지? 하나님이 갑자기 나한테 이렇게 부수입을 주셨을까? 이해 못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번 아이들 동계수련회 하잖아요. 애들이 치킨 먹고 싶다잖아요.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는가? 그 얘기예요. 어? 아멘을 세 사람밖에 안 하네요. 어? 애들 그렇게 피자 사주기가 싫으세요? 어? 여러분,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는 그냥 술만 먹으면 그냥 나도 모르는 사이에 두만강 푸른 물에 막 흥얼흥얼 됐잖아요. 야, 왜 나는 이렇게 노래를 잘하게 하나님이 만드셨지? 저 빈자리를 보세요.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는가? 어떤 분은 참 성격이 깔끔한 분이, 제가 아주 친하게 지내는 목사님인데 그 집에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 딱 앉기 전에 그 청테이프 있잖아요. 청테이프를 이렇게 거꾸로 감아요. 거꾸로 딱 이렇게 감더니 이렇게 잡고서 저랑 얘기하면서 서목사 얘기해봐. 그러면서 찍찍찍 찍찍찍 계속. 아니 왜 그래? 그랬더니 자기는 이렇게 먼지 있는 거를 눈 뜨고 볼 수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얘기하면서도 계속 먼지를 닦아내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성격이 참 깔끔한 분들이 있어요. 정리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성전 미화 빈칸이 많잖아요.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는가? 이건 아예 아멘도 안 하네, 이쪽에. 어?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내가 왜 건강합니까? 내가 왜 남들이 없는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까? 심지어 왜 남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고난의 길을 나는 걸었을까요? 그 고난의 경험을 통해서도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라고 그때를 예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경험케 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그 고난조차도 우리에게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에스더는 결국 다짐합니다. 자, 어떻게 다짐합니까? 16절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첫 번째 행한 것은 당신들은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말고 금식하십시오. 여기 기도라는 표현은 나오지 않지만 그들은 모여 기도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나도 내 시녀들과 함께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리겠다는 결단이에요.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하지요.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왕한테 나아가서 내 민족 좀 살려달라고 간청할 텐데 왕이 기분 나빠가 야, 너 왜 나 부르지도 않는데 왔어? 그 왕이 그 자리에서 죽여버려도 할 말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이 에스더의 헌신의 불이 결국 어둠에 쌓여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내게 됩니다. 어떻게 결론이 나느냐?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마지막 에스더 10장 3절은 이렇게 결론이 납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말씀합니다. 무슨 이야기냐? 음모를 꾸며가지고 유대인들을 죽이고 있던 하만이 오히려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뒤늦게 안 거예요. 얘가 계략을 꾸민 거구나. 그래서 하만이 처형되고 그 국무총리의 빈자리에 누가 들어가냐? 모르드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에스더 왕비는 더 왕에게 사랑받는 왕비가 돼요. 이게 드라마의 끝입니다. 어둠 속에서 그 누구도 해답을 찾지 못했던 상황에 우리 에스더가 헌신의 빛을 밝히고 죽으면 죽으리라 나아갈 때에 그 어둠이 다 물러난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헌신의 횃불을 들고 나설 때에 우리 교회의 어둠이 물러갈 것이고 여러분의 모든 가정의 문제들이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